달서구 노인종합복지관이 주관한 2024 달서구 어르신 예능 경연대회가 26일 달서아트센터 청룡홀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달서구에 거주하는 60세 이상의 어르신들이 그간 갈고 닦은 재능을 발휘하며 건강하고 활기찬 실버 여가 문화를 확산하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대회 현장에는 서민우 달서구의회 의장과 대구시의원, 구의원이 참석해 자리를 빛내고 어르신들의 열정과 노력을 응원했습니다. 경연대회에는 24개 팀 총 206명이 참여해 예선을 거쳐 본선 무대에는 8개 팀과 개인 참가자 2명이 진출해 기량을 펼쳤습니다. 어르신들은 풍물, 악기 연주, 춤, 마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화려한 재능을 선보이며 관객들의 뜨거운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이번 경연대회는 어르신들의 열정과 화합을 보여준 자리로 건강한 실버 문화 확산에 기여하며 지역사회에 큰 감동을 전했습니다.